스니프입니다. 구글 검색 도면입니다. 오픈 자료 감사드립니다. 이 도면은 실제 제품 도면으로 사용하기엔 몇 가지 수정이 필요해 보입니다. 교육 자료 만드신 분이 실제 실무 경험이 없었을 거란 추측을 해보면서 작업 진행하면서 수정이 필요한 부분은 수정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서의 모서리 R0.5라는 주서는 판금 제품에서는 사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R값에 대한 정보를 기입하고 싶으시면 소재에 대한 연신율 정보를 기입하면 가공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서에 소재티가 1.5mm로 되어 있는데 저는 스테인레스 스틸이 아닌 SPCC 1.6으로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그러면 새로 만들기에서 1.6T template을 불러오겠습니다. 스케치 기준 평면은 평면도 XZ면을 기준면으로 사용하겠습니다. 세로 치수는 도면 치수에서 양쪽의 재료티를 빼주겠습니다. 빼는 이유는 이곳 사다리꼴 모양의 면 작업을 할 때 절곡부 위치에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했던 도면 치수 확인하면 양쪽 재료티를 빼고 스케치한 이유를 이번 플랜지 작업에서 확인하겠습니다. 절곡부 위치를 내부로 둘 경우는 도면처럼 스케치하시면 되고, 저는 외부 두 번째 아이콘을 쓰기 위해서 재료티를 뺐습니다. 디테일하게 설명하려면 전개 방법 등의 설명까지 해야 하는데 나중에 다른 기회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면이 사다리꼴 모양이라 양쪽 삼각형 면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이 부분은 구석이음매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두 번째 있는 겹침이란 기능을 사용할 거고요. 반대면도 같은 작업을 진행하시면 되고 미러 기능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도면에서 참고용 도면이랑 비교해보면 구석면의 차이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참고 도면에서 보이는 구석은 대칭 간격을 사용해서 작업한 도면입니다. 대칭 간격을 사용하게 되면 용접에서 할 일이 많아지기 때문에 겹침 기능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도면을 다시 확인해 보면 전체 외형 도면만 있고 날개 부분에 치수가 보이지 않아서 계산하지 않고 날개를 임의값 20으로 작업하겠습니다. 슬롯 홀의 R값이 4mm라서 20 정도로 작업하면 될 것 같아요. 15 이상 작업하면 될 것 같아서 제품에 있는 홀 작업을 위해서 스케치를 하겠습니다. 스케치는 스케치 공유를 사용하기 위해서 필요한 스케치는 한 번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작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추가 궁금사항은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